친구들 안녕. 아라야 놀자 티비의 아라예요. 친구들 안녕. 동생들 안녕. 언니 오빠들 안녕. 오늘은요, 지난번에 나, 만든 크런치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근데 오늘은요, 바풍의 기술을 배울 거예요. 지금부터 이걸로 노-, 바풍을 해보기 시작해볼게요. 크런치 슬라임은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 여기 나와있네요. 친구들, 여기 껴져 있는데 언제 껴졌을까요? 친구들, 근데 이건 조심할 게 있어요. 이 노란색 가루들이 잘 빠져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잘 빠져요. 어떻게 할 거면요, 바풍은요, 이렇게 신기하죠? 친구들, 바풍은요, 그냥 막 넣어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뒤에를요, 뒤에 쪽을요, 이렇게 위로 한 다음에요, 위로만 해야 돼요. 위, 위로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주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망쳤죠? 친구들 다시 또 해볼게요. 어, 거품 생겼어요. 친구들 다시 해볼게요. 친구들, 근데 이거는요, 향도 좀, 향은요, 친구들 다시 기억했죠? 향은 포도향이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크 이렇게 예쁘죠? 똥 같죠? 맛있어. 이제 다시 바풍 해볼게요. 친구들, 근데 바풍은 처음 몇 개를 만지는 사람하고요, 많이 만졌는데 바풍을 못하는 사람은요, 바풍 많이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요, 아라 엄마도요, 많이 연습했는데요, 됐어요. 아라 엄마도. 다시 이렇게, 아니 위로 올릴게요. 캐리가 모르고 아래. 이렇게 예쁘죠? 어, 됐네요, 됐네요. 친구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또 뒤에를 앞 위로 하고 이렇게 하고 친구들 이번에는요, 이쪽에 뽀송뽀송이도 있는데요, 이게 있어서요 더 마-, 말랑말랑해져. 친구들, 근데요, 친구들이 이걸 만져보고 싶다면요, 친구들 이거 만져보세요 한번. 어, 느낌 좋죠? 차영 친구도요 좋다고 구두를 해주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아, 아라 엄마가 나와서 아라 엄마가 해주면 좋은데, 아라 엄마는요 지금요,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서 안 돼. 일이 있어서. 친구들 이거 한, 터졌어.
아라 아빠는요, 회사를 갔지요. 아라 아빠를 보고 싶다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친구들, 바이!